한솔아, 스무 살 되면 어차피 팀 해체하니까 지금 거기서 발버둥 치지 말고 너가 테란하고 싶었던 마음도 있었을 텐데 어차피 테테전 가면은 테란들 괴물 한국에 많다. 지금 나중에 이제 클렘이라는 선수도 테란전 자신 없어가지고 프로토스로 바꾸고 하거든? 그러니까 그냥 프프전 못하더라도 토스전 더 연습해서 그냥 토스 꾸준히 해라. 이제 코인 투자하면서 스무 살에 군대 가고 스타투 열심히 해서 우승하고 성장하고 돈 많이 벌자.
어, 이밤아 <laughs> 내 말을 꼭 듣고 어, 일단 십 년 동안은 스타투가 계속 유지가 되고 믿기 안, 믿지는 않겠지만 그리고 코인도 꼭 비트코인도 꼭 사놓고 그렇게 둘 하다 보면은 엄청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거야. 어, 비트코인 사놔라. 코인을 몇백억 벌면은 뭐 <laughs> 우승감이.
어, 재산아, 그, 너 아직도 우승을 못 해봤어? 어, 그때도 열심히 했다고는 생각하는데 그래도 많이 부족했던 것 같으니까 잠도 자지 말고 더 열심히 하고, 준우승은 하긴 했는데 부족하니까 화이팅 하자.
열아홉 살의 민수야, 정말 너 그때는 정말 지에스엘에서 팔 강 이상도 한 번도 못 가보고 프로리그에서도 막 엄청 많이 지고 엄청 힘들었는데, 물론 지금 들으면 안 믿기겠지만 너 십 년 후에 지에스엘 우승도 하고 결혼도 안 믿기겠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나도 정말 웃겨. 그래서 그때만 잘 견디고 일단 게임 계속 열심히 하고, 그리고 비트코인이란 게 있어. 그걸 사면 너 인생이 정말 억만장자로 살 수 있거든. 꼭 너가 가진 전재산 풀매수해서 십 년 뒤에 좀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아, 현우야, 어, 일 년만 좀 더 고생하면은 네, 지에스엘 우승도 하고 블리즈컨 우승도 할 테니까 지금 힘들어가, 힘들어도 뭐 포기하지 말고 좀 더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 뭐 안 믿어질 테지만 그래도 십 년 후에 너를 믿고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뭐라는 거야? 내가 어떻게 블리즈컨 우승 이럴 거야, 그지, 그지?
진짜 그럴 것 같아요. <laughs> 말이 안 되긴 했어요.
성주야, 그때 생각해보면 좌절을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대회는 잘 될 일만 남았으니까 미래에 너는 허약해가지고 온몸이 아프던 그때부터 몸 관리 잘했으면 좋겠고 스타투는 좀 즐겨가지고 오래 할 것 같으니까 좌절하지 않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 화이팅!
아, 병재야, 조금만 더 버텨라. 이제 스타투 안 그래도 많이 아파가지고 <laughs> 그만두고 싶을 테지만 조금만 더 버티면 좋은 날이 올 거고, 진짜 거짓말같이 살아남으니까 이게 대회 없을 것 같다고 놀거나 그러면 안 돼, 절대. 미래가 달라진다. 상금 액수가 달라진다. <laughs> 놀지 마.
병렬아, 태수형 그만 따라다니고 너는 저그가 이제 제일 사기일 때 저그 종족 빨로 우승을 할 수 있어. 지에스엘 네 번에 아이엠 두 번에 블리즈컨도 우승하고 이천십팔 년 전까지는 최고의 저그가 될 수 있으니까 놀지 말고 열심히 해. 투자에는 이제 재능이 없으니까 게임에 돈 그만 쓰고 착실히 모았으면 좋겠어.
이천십오 년에 도우야, 그때는 너가 좀 우승하고 성적도 좋아가지고 좀 기고만장해 있을 텐데 딱 거기까지더라. 그 이후에 딱히 우승한 기억이 없기 때문에 거기서 좀 자만하지 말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고, 어, 그 당시에는 어, 너가 성주를 좀 많이 이겼을 거야. 나중에 또 맨날 지거든. 그 당시에 좀 기를 확실하게 제압해서 그 성주를 좀 보내버려. 뭔가 종족도 토스가 안 좋은 것 같아. 테란에서 토스로 바꿔서 잘 됐으니까 또 저그로 한번 바꿔보면 좋을 것 같아. 앞으로 승승장구하길 바랄게. 화이팅!
어, 준호야, 내가 요새 참고하려고 너 경기 많이 보는데 진짜 너무 못하더라. 너가 그때 왜 못했는지 지금 나는 알 것 같거든. 너무 게임 무아지경으로 하지 말고 축구도 좀 덜 하고 게임 좀 신경 좀 많이 쓰고 그리고 뭐 앞점멸 좀 그만 뛰고 기고만장해가지고 어, 던지는 게임이 많았던 것 같은데 어, 지금 내가 겪고 온 바로는 나도 우승도 하고 그래도 지금 상금 랭킹 일 등도 먹고 했거든. <laughs> 그러니까 조급하지 말고 천천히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뭐 결혼도 하고 잘 먹고 잘 사니까 어, 편하게 연습하면서 지냈으면 좋겠다.